안녕하세요. 집이조은입니다. 세 번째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어, 인테리어 할 때 가장 자주 많이 가시는 이케아 아이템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좀 삶의 질을 높여줬던 이케아 아이템들을 한번 좀 추-, 추천을 드리고, 생각보다 별로였다 하는 아이템들도 비추천 아이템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추천 아이템 중에 가장 먼저 얘기를 할 아이템은 바로 러그입니다. 러그 하면은 사실 뭐 모로코 러그 이런 유명한 이제 러그 아이템들이 있는데, 사실 저도 모로코 아, 러그를 사려고 했다가 너무 비싸요. <laughs> 그리고 보통 이십사 평, 삼십, 삼십사 평 이 정도 사이즈를 사려면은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넘어가더라고요. 그랬을 때 좀 대체제로 좋은 게 이 이케아 러그인 것 같아요. 사실 이케아에 러그 아이템이 굉장히 많아요. 이케아 가시면은 뭐 다양한, 다양한 사이즈, 다양한 뭐 재질의 러그들을 조금 저렴하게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어, 저는 이케아에서 러그를 이렇게 구매하는 거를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산 아이템은 이케아에서 크나르드루프라고 하는 아이템이에요. 요거는 이제 저는 이제 이십사 평 면적에 알맞는 백육십에 이백삼십 사이즈를 샀고, 지금 이제 화이트, light gray, pale pink 있는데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요 화이트 색상입니다. 소파를 이렇게 위에 하, 소파를 이렇게 들여놓지만 좌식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앉아서 먹거나 아니면은 뭐 소파가 있는데도 사실 이제 바닥에 눕는 게 굉장히 편하고 좋거든요. 저희 집도 요걸 놨는데 굉장히 좀 깔끔해 보이고 또 아이보리 컬러로 된 인테리어가 이 가구, 가구들이 많다 보니 그냥 어떻게 배열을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립니다. 어, 두 번째로 추천할 러그 아이템은 스토헨, 스토엔세라고 하는 단모 러그입니다. 저희는 이 제품을, 어, 거실에 인테리어용으로 깔아뒀는데 오프화이트, 그 다음에 medium gray, light olive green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단에 놓으니까, 어, 저희가 wood and white로 인테리어를 진행을 했었는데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디자인적으로 만족감을 좀 더해줘서, 어, 그래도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막, 어, 거실 아이, 거실 러그보다는 좀 덜 실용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인테리어 아, 아이템으로는 어, 나쁘지 않은 이 가격대에 그리고 이 정도 퀄리티의 러그면은 어, 괜찮다 싶은 정도의, 어, 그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러-, 한 가지 조금 단점은 뭐 매장에서 구매하면은 제일 베스트인데 사실 매장에 이 제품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인터넷으로 시켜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인터넷으로 시켜, 시키면 배송비가 막 삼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이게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나와요. 이 제품이 십칠만 구천 원인데 한국인들 배송비 삼천 원, 사천 원 이 정도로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삼만 구천 원은 용납할 수 없는 배송비거든요. 근데 이제 삼만 구천 원 정도에 배송을 했는데 막상 사용하다 보니까 뭐, 어, 괜찮은 퀄리티의 좋은 제품을 좀 구매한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는 좀 감안을 하고 사면 좋을 것 같다. 이케아에서 두 번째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바로 조명입니다. 사실 이케아가 가격 대비 어, 조명 디자인이 괜찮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조명 맛집이다 이렇게 해서 소개를 드리는데, 저희 집에 이케아, 어, 조명 스탠드로 세 개가 있어요. 토가로프라고 하는 그 상향식 플로어 스탠드가 이제 거실에 있어요. 요게 이제 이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 가격 대비 요 인테리어적으로 실용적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어가지고 요 장 스탠드, 플로어 스탠드는 정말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케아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 조명 전구를 좀 원하는 색상으로, 그래서 주광색이라든지 약간 이제 하-, 백색이라든지 그거를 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어서 그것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전구는 사실 별도 판매이긴 한데 그래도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좀 디자인적으로 예쁘다 해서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조명 아이템은 오르스티드라고 하는 조명입니다. 요거는 단스탠드고 저희 집에는 거실에 위치하고 있는데 살짝 빈티지한 느낌의 조명이 저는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게 베스트셀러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데 약간 이런 빈티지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인 아이템입니다. 가격도 이만 사천구백 원이어가지고 이 가격 대비 디자인과 실용적인 면 모두 좀 만족시키는 아이템이 아닌가. 저 이것도 조명은 별도입니다. 그리고 황동색이 있고 니켈 도금 이렇게 해가지고 화이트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저희 집은 이제 그 이제 우드 컬러가 메인이기 때문에 요거 황동색으로 선택을 했고, 요것도 굉장히 잘 사용 중이고 밤에 자기 전에 뭔가 이 형광등은 너무 밝고, 어, 조금 불은 켜고 싶다 하면은 요 탁상 스탠드 키거든요. 그때 굉장히 마음에 드는 아이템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남편 서재에 지금 위치해 있는 포르소라고 하는 탁상 스탠드 독서등입니다. 요 디자인, 요 제품은 디자인이 굉장히 멋지게 생겼어요. 요 제품이 우드에도 굉장히 잘 매치가 되고 이런 화이트 컬러의 책상에도 매치가 잘 돼서 예뻐가지고 정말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독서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가격은 이만 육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가격 대비 디자인이랑 이런 게 예쁘다. <laughs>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요, 요거는 정말, 어, 이렇게 책상 스탠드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탁자입니다. 어, 제가 추천드릴 탁자는 이제 글라돔이라고 하는 아이템이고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블랙으로 샀는데 요거를 아, 방금, 어, 앞에서 얘기 드린 조명이랑, 어, 컬러를 맞춰서 샀어요. 그랬는데 좀 세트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약간 이제 거실에서 약간 분위기를 잡아주는, 그래서 너무 또 화이, 화이트 화이트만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건 블랙으로 했는데, 어, 저는 굉장히 약간 블랙 화이트 그리고 소파는 브라운 컬러로 해가지고 약간 컬러가 잘 매치돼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블랙으로 샀는데 이게 화이트도 굉장히 인기가 있고 아니면은 그린이나 음, 다크 그레이, 베이지색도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거실뿐만 아니라 뭐 집의 안방이나 아니면은 다른 방에도 이렇게 잘 놓고 있는 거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좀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어, 바로 블라인드인 호프발스입니다. 여닫기가 굉장히 편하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원하는 사이즈로 저희 그 원하는 곳에 이렇게 개인적으로 시공만 하면 돼가지고 설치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이 제품을 주방이랑, 어, 작은 방에 하고 있는데 정말 이제 대만족으로 사용하고 있고 삼만 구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 대비 정말 괜찮게 잘 쓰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집안을 채우는 약간 소품 같은 거나 조금 도구들 요런 거 위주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소품은 바로 옷걸이입니다. 요건 부메랑 옷걸이고 이케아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아이템인데, 어, 여덟 개에 육천구백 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요런 옷걸이 같은 경우에는 뭐 쿠팡이 조금 뭐 저, 더 저렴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뭔가 옷걸이에 긁힌 적이 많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옷걸이만큼은 조금 나무 옷걸이로 좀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홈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시라든지 나시 원피스 그런 것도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을 수가 있어요. 요걸로 이렇게 쫙 정렬된 모습을 해놓으면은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 아이템은 저희가 맨 처음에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이렇게 묶음으로 샀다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추가로 좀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이 옷걸이는 요만한 제품이 없어요. 이번에는 주방에서 사용하는 아이템 중 추천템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요 바르다겐 고블렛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네 개에 만 사천구백 원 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어, 고블렛잔입니다. 사실 고블렛잔 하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빌레로이 앤보으 여기서 한 뭐 사만 원 정도의 네 개 이렇게 묶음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런 거 쓰다가 이제 깨지면은 마음도 찢어집니다. <laughs> 마음도 같이 깨져요. 근데 요거는 이제 사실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좀 적다 보니까 음, 굉장히 막, 막 쓸 수 있고 좀 편하게 <laughs> 쓸 수 있어서, 어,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바고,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웰컴 드링크를 담아서 손님들한테 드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요거트를 담아서 먹는다든지 하면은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어, 저는 조금 이제 편하게 쓸 수 있는 고블렛 유리잔으로 요 바르다겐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이 클로그레, 클로크렌이라고 하는 냄비 뚜껑입니다. 음, 사실 요리할 때 후라이팬으로 요리하다 보면은 이 후라이팬은 사실 또 뚜껑이 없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닫아놓고 요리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은 뭐 요리를 했는데 식지 않게 막아놔야 되는데 뚜껑이 없어요. 그럴 때 요 이제 클로그캔으로, 클로크캔으로 이렇게 딱 막아두면은 사이즈가 얼추 맞거든요. 그러면은 좀 따뜻하게 보온력도 가지면서 보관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 요리할 때도 굉장히 자주 쓰고 여러모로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이 칠천구백 원인데, 어, 칠천구백 원의 값어치를 충분히 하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좀 추천 아이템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이 힐대군이라고 하는, 어, 행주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겹쳐져 있는 건데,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의 행주이고, 와인 같은 거 먹을 때 칠링 와인 해가지고 이렇게 얼음에서 이걸 빼면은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때 요거를 이렇게 딱 받쳐주면은, 어, 굉장히, 어, 그런 용도로 <laughs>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제 구백 원 치고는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세일을 하면은 조금 이제 사도 되는 아이템으로 하나 추천을 드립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이데알리스크라고 하는 요 체입니다. 이 체는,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생각보다 더 활용도가 높아요. 이거, 이거 삼천구백 원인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예를 들어 모던하우스라든지 뭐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조금 큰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것도 사실 한 오천 원 하는데 요거 한 삼천구백 원인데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다. 그래서 요 채는 그냥 오다 가다 좀 필요하다 그러면은 저는 사시는 거 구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뭐에 이렇게 얹혀놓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냄, 냄비라든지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은 이렇게 물 쫙 빠지니까 여기 굉장히 좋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이번에 추천해드릴 아이템은 크노팽이라고 하는 요 액자입니다. 요 액자는, 음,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십삼에 십팔이에요. 그리고 요 액자는 삼천오백 원. 근데 보통 이렇게 사진 예쁘게 찍어놓고, 이거 결혼 사진인데 사진 예쁘게 찍어놓고 딱 그때만 쓰잖아요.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끝이 나니까 사실 너무 예쁘게 찍었는데 안타까운 사진들이 또 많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깔끔해요. 이렇게 하, 화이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책상에 올려놔도 되고 뭐 선반에 올려놔도 되고 검은색, 흰색 전체적으로 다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다섯 개 산 다음에 열 개 정도 더 샀어요. 그래서 N차 구매 제품, <laughs> 아이템. 그리고 액자를 사실 좀 요 정도 사이즈에 되는 액자는 한 삼천 원, 사천 원 내에서 이케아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액자들도 이케아에 굉장히 많이 잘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다양한 디자인으로. 근데 보통 뭐 온라인에서 시키다든지 아니면 사진 찍은 데에서 요 정도 액자를 맞춘다든지 그러면 액자 값이 정말 비싸요. 특히나 뭐 원목으로 됐다, 뭐 유리로 됐다 그러면은 갑자기 배로 뜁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그 사진 사이즈 같은 거 확인하시고 그 사이즈에 맞는 액자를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는 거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 그러면은 굉장히 좀 저렴하고 예쁜 디자인에 원하시는 스타일로 이렇게 액자를 좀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액, 액자 요 크노팽 일단 좀 작은 사이즈의 액자 좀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저희 남편이 추천해줬으면 좋겠다는 아이템인데 바로 청소솔입니다. 네, 슬리브라는 청소솔이고 청소할 때 굉장히 잘 닦이고 가지고 요거를 추천을 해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단종된 것 같아요. 이케아에서 찾아봤더니 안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슬리브 제품 만약에 요게 보이시면은 뭐 청소할 때 쓰는 걸로 이렇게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살 때 이게 한 삼천 원? 삼천 원도 안 된 것 같은데, 네, 보고 계신 이케아 여러분들 요거 제품 좋습니다. 수입해주세요. 네, 이번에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은 릴라겐입니다. 요거는 스퀴저예요. 저희는 이거 화장실에도 놓고 베란다에도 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샤워하고 나서 맨날 맨날 이렇게 그 샤워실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스퀴저로 닦아주는데, 그 샤워하고 나서 빠르게 물기를 제거해줘야지 좀 곰팡이도 좀 덜 쓸고 해가지고 샤워하고 나서 매번 사용하고 있고, 사실 이 제품이 하나에 천구백 원이에요. 그 굉장히 저렴하죠. 그 보통 뭐 오늘의 집이라든지 뭐 네이버 쿠팡 이런 데만 보더라도 스퀴저가 한 사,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 이거는 한 천구백 원이니까 정말 부담 없이 사용하고 있는데 맨날 맨날 사용하니까 정말 활용도가 높다. 네, 그래서 이 사이즈도 좀 작지 않아요. 그래서 음, 부엌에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크고 욕실용이나 베란다 청소용으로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꼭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하브레 호이라고 하는 아이패드 거치대입니다. 요거를 사용하고 나서 정말 삶의 질이 많이 달라졌어요. 아이패드를 저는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 요리할 때도 굉장히 많이 보고, 어, 밥 먹을 때도 이렇게 패드 틀어놓고 보고, 유튜브 편집할 때도 아이패드로 하는데, 사실 아이패드를 이렇게 거치를 해놓는 것과 바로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 거를 비교하면은 확실히 이게 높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패드 거치대를 사용하기 전에는 진짜 이렇게 거북목 이렇게 돼서 봤었는데, 요거를 이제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좀 목을 피, 피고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목의 건강을 많이 찾아준 아이템입니다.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저는 사, 사용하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이케아 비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비추천 아이템은 음, 좀 이케아에서 충동구매를 <laughs> 했다든지 어, 뭐 좋다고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저는 쓰임새가 없었다. 그래서 약간 이 이케아 아이템도 아무리 좀 베스트셀러라고 해도 사실 개인적으로 쓰임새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음, 뭐 남들한테는 좋은 수도 있겠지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냥 참고해 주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비추천템은 클로, 클로크캔입니다. 요거는 이제 후라이팬에서 뭐 좀, 어, 식용유로 요리할 때 이제 기름 튀는 거를 방지해주고 좀 수분만 남게 해준다 해가지고 샀는데 생각보다 손이 잘 안 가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은 설거지거리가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손이 덜 가기도 하고, 삼겹살을 구우다 보면은 바로 이렇게 덮어주고 해야 되는데 저희 삼겹살 어떻습니까? 이게 잘라주고 뒤집어주고 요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기름이 다 튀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 그럴 때 이거를 사용하면 이미 늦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뭔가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려운, 그리고 소고기는 이제 잘 굽다가 바로 먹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이제 사용하는 횟수가 좀 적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거 사, 살까 말까 고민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고민 더 해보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 만약에 정말 기름이 튄다, 난 기름 튀는 게 너무 싫다 그러면은 사십시오. 요거 그러면 그렇다면 요거 추천입니다. 네, 이번 비추천 아이템은 헤스타게라고 하는 냄비 받침대입니다. 사실 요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거든요. 이렇게 그냥 부엌에다 놔도 그냥 보면은 귀여워요. 근데 이제 냄비를 넣는 순간 이렇게 해가지고 다 타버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냄비 받침이 이제 냄비 받침 역할을 잘 못하고 그냥 오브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게 천칠백 원이어가지고 저렴하다고 샀는데 한번 쓰고 바로 이제 쓰지 못하게 되었지만 일단 어떻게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또 귀여운 냄비 받침을 보게 된다 그러면은, 음, 요거는 그냥 패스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음식 덮개 외베르메테, 외베르메트입니다. 요게 이케아에서 굉장히 베스트셀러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생-, 상당히 조금 너덜너덜한데 그릇에 사실 딱 사이즈가 맞, 맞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요게 사실 좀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음식 그 그릇이라든지 뭐 프라이팬이라든지 냄비 이런데 사이즈가 딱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뭐랄까 퀄리티가 굉장히 좀 아쉬운? 네, 그래서 요것도 근데 샀는데 정말 한, 한 번 이렇게 덮어보고 이게 덮, 덮이지가 않으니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추천템이라고 해가지고 좀 샀는데 저는 비추천템이에요. 소스입니다. 소스도 아니야. <laughs> 저는 비추천템입니다. 요거는 네, 이번 비추천 아이템은 린니그라고 하는 오븐 장갑입니다. 이 오븐 장갑은 어, 이게 오븐 장갑이 필요할 때 저희가 이케아를 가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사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아, 그냥 한번 써보자 했는데 여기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넣어야 되는 이, 이게 조금 불편하고 고무장갑도 아니고 너무 길다. 그리고 여기를 넣었을 때도 사실 여기도 너무 커요. 그래서 손에 딱 안 맞으니까 이 오븐을 뭔가 그릇을 잡을 때라든지 뭘 이렇게 전자레인지 하고 이렇게 잡을 때 굉장히 좀 그립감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비추천 드립니다. 요거 이게 보시면은 지나가세요. 아, 너 아무리 싸다 하더라도 아, 요건 내 아이템이 아니다. 지나가세요. 저의 마지막 비추천 아이템은 요 바로 데카드라는 알람시계입니다. 이 알람시계가 무소음 알람시계라고 해가지고 가격도 정말 저렴해요. 팔천 원이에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이거 구매하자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커요. 이 뭔가 신경을 거스리는, 거슬리는 이 소리가 나요. 들리나요? 그리고 알람 소리도 굉장히 커, 큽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창고방에 있거든요. 먼지도 쌓였어. 어디 처분하지도 못하고 그냥 일단 쓰고 사, 있긴 있는데 그 사람에 따라서 소음이 달리 들릴 수 있지만 요거는 무소음인데 무소음인 척하는 알람시계랄까? 그래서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요거 데카드. 마지막으로 이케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이케아가 온라인으로 주문하면은 반품비가 되게 비싸요. 그냥 주문했을 때 뭐 삼천 원이라면은 뭐 이 제품이 조명을 내가 색상을 잘못 구매했어. 그래서 반품을 한다 하면은 갑자기 반품비가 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반품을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조명비가 만, 만 구천 원인데 반품비가 만 원이라뇨. 근데 이렇게 집에서 반품을 하면은 만 원이고 삼백육십오 일 안에, 어, 거의 매장에 다시 가서 반품한다. 그럼 무료예요. 그럼 이건 뭐야? 가서 이제 반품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참으로 그 온라인 주문했을 때 반품이 쉽지가 않다. 그래서 만약에 구매를 온라인으로 하신다면은, 어, 정말 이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laughs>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뭐 조명, 러그, 뭐 스탠드 뭐 요런 거는, 어, 안 그러면 어차피 또 다시 주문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배송비 두 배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배송비 같은 부분도 조금 더 한번 생각해보고, 아, 그냥 여차하면은 그냥 차라리 가서 사는 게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 생각해 주시면서 이케아를 이용해 주시면은 조금 더, 어, 나은 쇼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이케아 추천템 비추천템 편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케아에서 구매하실 때 그냥 살짝만 참고해주세요. 너무 이걸 보고 아 이거 별로야 하면은 또 생각보다 또 샀는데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하여튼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화이팅! <laughs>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